유비소프트의 신작이 드디어 오랜 기다림의 끝에 발매되었습니다. 작년 고스트리콘 브레이크포인트 사태 이후 많은 문제점이 겹쳐 게임 발매를 한동안 미룬 뒤 올해 코로나십구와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사건 사고들과 함께 많은 위기를 겪은 유비소프트, 그들의 신작이 드디어 발매되었습니다. 첫 번째 발을 내디딘 작품은 와치독스 리전. 정식 후속작으로 전작의 기업 전복 해커들이 이번엔 도시 전복 해커들로 업그레이드되어 찾아왔습니다. 주인공 없이 엔피씨를 모두 영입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내세워서 많은 우려를 샀던 이번 신작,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출발해봅시다. 게임의 무대가 되는 런던은 광활합니다. 같은 영국 런던을 배경으로 했던 유비소프트의 과거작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와 기본적인 맵 구성은 같아 보이지만 건물의 구성과 높이로 인해 밀도가 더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실제 맵 크기 역시도 넓은 편이고요. 시리즈의 전작 와치독스 투는 넓긴 하지만 굳이 갈 필요가 없는 숲이나 강, 호수, 바다가 주로 맵을 채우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게임을 플레이하면 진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도시 지역에서만 보내기도 했습니다. 반면 와치독스 리전은 보다 더 다양한 지역을 끊임없이 돌아다니게 됩니다. 게임 내 미션이 지역 내 이동을 끊임없이 권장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관심사를 도시 곳곳에 잘 분배시켜 두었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을 위해 옷을 사고 싶다면 쇼핑타운이 몰려있는 옷가게들을 찾아야 하기도 하고 전투를 잘하는 엔피씨들이 모여있거나 해킹 특화된 인원들이 모여있는 지역도 있죠. 인원 영입, 미션, 커스터마이징 등을 위해 좀 더 다양한 맵을 돌아다니게 해준 것은 확실히 발전한 부분입니다. 다만 이렇게 여러가지 활동을 위한 지역들이 곳곳으로 분산되다 보니 지역 간 이동거리가 다소 멀게 느껴집니다. 미션 하나 하자고 천 미터 거리에 있는 목표 지점을 향할 생각을 하면 음, 좀 갑갑하죠. 주변에 탈 수 있는 자동차들은 굉장히 많지만 천 미터 이상 되는 거리는 탈 것을 타도 오 분에서 십 분은 걸립니다. 방문한 적이 있어서 지하철 빠른 이동이 오픈되어 있다면 별개의 이야기지만 처음 가는 지역이라면 말 다 했죠. 스토리나 게임 플레이 파트에서 조금 더 자세히 언급하겠지만 전작에 비해 오픈 월드에서의 몰입감이 조금 떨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편에서 주인공 마커스가 유명한 지역을 돌아다니고 기술 데이터를 모으던 이유를 기억하시나요? 에스엔에스의 명소를 돌아다닌 사진을 업로드하고 그 에스엔에스를 본 많은 데드색 추종자들이 데드색의 활동을 도와주기 위한 데이터를 할당해주면서 더 많은 해킹 스킬을 익힐 수 있었죠. 또한 기술 데이터는 추종자들이 할당한 데이터 사용량만으론 확보하기 어려운 해킹 스킬들을 확보하기 위한 주요 부품으로 작동했고요. 이런 식으로 전작은 수집품에 대한 당위성이 명확하게 존재했습니다. 스토리적으로도 주인공 캐릭터, 주인공 집단과 연결시키고 그것을 게임 플레이로 승화한 느낌이었죠. 하지만 이번 작품의 오픈 월드 활동은 약간 큰 의미가 없는 수집 활동처럼 느껴지긴 합니다. 대표적으로 수집하는 요소가 기술 데이터나 암호화폐인데 이건 그냥 메인 미션을 클리어하기만 해도 얻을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오픈 월드를 나름 넓고 밀도 있게 만들자는 목표를 내세우고 유저들이 직접 돌아다니며 다양한 지역을 볼 수 있게 해준 것은 유비소프트 나름의 발전이라고 생각하지만 전작보다 컨텐츠와 유기적인 연계가 덜한 오픈 월드 탐방은 아쉬웠습니다.
Well, well. Welcome to the Resistance.
이번 작품의 핵심인 엔피씨 영입, 주인공이 명확하지 않고 모든 런던 시민들을 영입하여 게임을 플레이하게 된다는 컨셉은 확실히 이색적이죠. 보통 게임에 집중하게 만들기 위한 요소 중 한 가지가 주인공인 만큼 어떤 방식으로 이 시스템을 풀어나갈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이러다 안 풀리면 완전 망하는 거. 하지만 생각 외로 잘 짜여진 시스템에 굉장히 놀랐는데요. 주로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것은 내가 플레이하는 캐릭터가 아닌 사빈, 베글리, 나이젤 카스, 메리 켈리 같은 트레일러에 나왔던 인물들 간에 벌어진 사건들 속에서 벌어진 사건들이지만 결국 그 일을 해결하는 것은 플레이어블 캐릭터들인 런던 시민이라는 점이 괜찮더군요. 기본적으로 와치독스 시리즈의 핵심 시스템 해킹을 이용해 엔피씨들이 가진 특성을 확인하고 그들의 성향, 데드섹에 대한 우호도 같은 것들을 확인한 뒤 본격적으로 영입을 시도하게 되면 에이아이인 베글리가 접선하거나 영입 대상 엔피씨가 가진 문제를 데드섹의 이름으로 해결하여 영입을 할 수 있는 식입니다. 데드섹 우호도가 낮은 멤버들은 단서를 확보한 후에 영입 미션을 진행하여 영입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좋은 캐릭터가 영입하기 어려운 것은 아니고 캐릭터의 직업이 주로 데드섹 선호도에 영향을 미치긴 했습니다. 엔피씨를 영입하게 되면 해당 캐릭터의 옷이나 외형을 편집할 수 있는데요. 옷의 종류가 전작보다 훨씬 다양해졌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와치독스 투의 옷은 정말 기괴한 편이었거든요. 이번 작은 아무래도 길에 걸어다니는 엔피씨를 영입하는 것이어서 그들에게 특징을 주기 위해 옷에 많은 신경을 쓴 티가 났습니다. 의외로 해외 웹진 쪽에선 이런 커스터마이징 요소를 신경 안 써서 룩덕충인 푸느느는 게임에 들어가서 오픈 월드가 열리자마자 옷가게부터 한번 싹 돌아다녔거든요. 아메카지, street, military, all black, 미니멀리즘 같은 실제 존재하는 패션 카테고리를 옮긴 흔적도 보였고 옷마다 후드, 지퍼, 단추 등을 찾을 수도 있어서 고스트리콘 와일드랜드 이상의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와일드랜드가 유비소프트의 커스터마이징 끝판왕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갱신됐네요. 엔피씨를 영입하고 꾸며줬으니 게임 시스템을 한번 들여다보죠. 캐릭터 간 무장과 스킬은 전부 공유할 수 있고 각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특수 능력에 따라 조합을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에서 은신 특화된 이비 프라이를 사용하다가 전투 상황에 들어가기 전 제이콥 프라이로 캐릭터를 바꿔주는 식의 플레이가 강화되고 다변화된 셈인데요. 근접 전투에 강력한 격투기 챔피언을 영입한다면 은신이 실패해도 내가 먼저 총을 꺼내들지 않으면 대부분의 적들은 주먹을 사용하니 그때 전부 때려 눕히면 되고, 만약 후반에 총기를 사용한다면 저 역시도 전투에 강력한 캐릭터를 사용하거나 은신 특화 캐릭터를 영입하면 되는 일이니까요. 비슷한 특수 능력들이 많이 있어서 이건 거의 중복이 아닌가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특성을 다 가지고 있거나 다른 특성들을 섞어서 가지고 있다면 거기서 차이점이 생기죠. 영입 시 암호화폐를 많이 주거나 투자를 통해 수익률을 올리는 캐릭터도 있고 치료 속도나 체포 속도 등을 조절해주는 능력도 많아서 영입하는 방식에 따라 다른 난이도의 게임을 플레이할 수도 있죠. 이번 와치독스 리전은 거기에 기본적인 잠입 플레이 난이도가 조금 상승했습니다. 전작에선 드론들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었던 미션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이번엔 에이아이들이 캐릭터를 찾아내는 범위와 속도도 조금 는 것 같고 별도로 미니맵이나 화면에 적들이 마킹되는 속도도 줄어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파고 들어가야만 죽지 않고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에이알 투명화 스킬을 쓰는 순간 전부 다 극복할 수 있지만요.
이렇게 말만 듣고 보면 우주 갓겜 초흥겜 같으시겠지만 아쉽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플레이 방법을 고민하고 여러가지 루트를 짜는 재미는 정말 극도로 초반에만 있으며 후반에 가면 갈수록 점점 게임이 반복적이게 됩니다. 이 부분이 아마 제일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캐릭터가 다변화된 만큼 플레이 역시도 다변화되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중반부에만 가도 그냥 격투센 캐릭터에 에이알 투명화 들어주고 암살 격투 투명화만 하면 대부분의 적은 처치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에 관한 이야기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하게 됩니다. 주인공 캐릭터가 없는 만큼 이야기에 몰입할 수 있는 요소가 적거든요. 데드색이 터졌고 런던도 터지기 직전이고 완전 북한 중국 저리 가라 할 엄청난 통제가 벌어지고 있으며 아무튼 여러분이 진짜 힘내지 않으면 다 터져서 죽는 거임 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게임을 시작하지만 정작 제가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는 어젯밤 구글에 서부극 동호회 같은 걸 검색하던 엔피씨다 보니 플레이어 입장에선 크게 몰입이 되지 않는다고 할까요? 아예 메인 캐릭터를 베글리나 사빈으로 잡았다면 모르겠지만 후반부로 가면서 점점 주역이 되어가는 데드색 멤버, 그러니까 제가 직접 영입한 캐릭터들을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야, 고작 이런 애들이 영국을 구하는 거야? 물론 고작 이런 애들이 런던 시민이고 이번 작품의 모토가 런던 시민이며 이번 작품의 모토가 런던 시민이여 런던을 구하자, 가자, 함께 하자 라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뭔가 세상 풍파 다 맞아서 흑화할 만큼 흑화해버린 전직 정보원 출신 캐릭터나 전쟁터에서 구를 만큼 구르고 세상의 정의를 되찾길 노력하는 퇴역군인 같은 느낌의 캐릭터는 없는 건가? 과금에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 멋과 힙이 젖과 꿀처럼 흘러나오는 캐릭터들은 여기 과금란에 있습니다. 현재 세 명의 캐릭터를 한 명당 한화 만원에 판매하고 있죠. 거기에 그들에게 입힐 수 있는 다양한 코스튬마저 한 벌당 최소 오천 원에 판매 중. 여러분, 몰입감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나만의 화려한 캐릭터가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결제하세요. 와치독스 리전은 생각보다 유비소프트의 많은 노력이 들어간 게임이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같이 에이에이에이급 타이틀들의 본격적인 경쟁 시즌인 할리데이 시즌에 발매하는 것도 아니고 생각보다 마케팅도 별로 안하고 해서 기대하지 않고 있었는데 꽤 재미있는 게임이었죠. 이전 유비소프트의 개발작들을 브레이크 포인트와는 다른 방향으로 아주 잘 섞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과한 과금 정책, 주인공의 부재로 인한 괴리감, 와치독스 투에서 발전했던 오픈 월드 시스템의 퇴화 등 심각한 문제들도 존재하는 게임이었죠. 현재 국내외 막론하고 평가가 극단적으로 갈리는 건 역시도 여기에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재미있는 컨셉으로 플레이하기에는 정말 최고의 게임 중 하나이지만 씨티오에스라는 시스템이 만들어낸 와치독스의 세계관에 몰입하기엔 어딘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 게임이었죠. 프느느가 이 게임을 고민 중인 여러분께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아마도 이것일 것 같습니다. 결국 다시 돌아온 유비식 오픈 월드에 정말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임 시스템에 혹하신다면 구매를 권장하지만 이전작들과 같은 묵직한 몰입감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에 기대를 걸어보자고. 네, 사이버펑크는 밀렸잖아요. 프느느였습니다.